지금 현재 시간 7시 10분이고 오전 운전 지금 몇 시간째니? 3시간 50분째입니다. 드디어 도착. 10시 배 결항. 그래서 3시 배까지 타야 되는데 3시 배 어떻게 타냐. 아이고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네. 3시까지 뭐 하면서 기다리냐. 오, 3시 배로 바뀌었는데 앞에 10시 배보다 훨씬 큰 게 들어왔어요. 대박. 몸땡이는 졸라게 크네 진짜. 이건 결항되지 않겠지?
지금 이제 1시부터 이제 차만 이제 승선 시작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시각 12시 42분. 네, 그래서 대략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실버클라우드 이 배에 이제 곧 실을 거예요. 그래서 차량을 먼저 이제 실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운전자는 빠져나와 가지고 다시 이제 매표소로 가서 티켓팅을 이제 사람 티켓팅을 한 다음에 이제 탑승을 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입장. 오, 날씨 됐다. 자, 이제 배 타러 고고. 오, 배 진짜 좋네. 짱 좋음. 대박. 와, 대박. 진짜 view 짱 좋음. 되게 타이타닉 호 같은데. 오. 그래, 안녕히 가십시오다. 와.
나를 밀라 그래? 니 나 밀면 니 수리비 엄청 나올 건데. 야, 운전하면서 아래 보는 거 있냐? 선택도 안 돼 있어가지고 씨.
오, 이제 곧
해요. 그 다음엔 아싸 가오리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. 시키는 대로 잘 따라한 보람이 있어요. 짝짝짝.
아, 여기 진짜 내가 너무 오고 싶었던 데인데.
300m 앞에서 우회전을 하래요. 그 다음 아싸 가오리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.
여기 칼국수 진짜 존맛. 보말 칼국수 정말 다 존맛 존맛 대존맛.
시키는 대로 잘 따라한 보람이 있어요. 짝짝짝.
아, 여기 정말 오고 싶었었는데.
좀 이따 50km 과속 단속 구간이니 레이서 본능은 넣어둬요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오, 여기
좀 이따 우아하게 우회전을 해요.
드디어.
그 다음엔 아싸 가오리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.
와, 대박. 나 여기 너무 오고 싶었다.
시키는 대로 잘 따라한 보람이 있어요.
정말 진심.
짝짝짝.
키오스크로 바뀌었네. 여기 숙소 앞에 바로 앞에 이거 호수가 전망이 너무 좋네 진짜. 그리고 나의 구박을 책임져줄 숙소. 좀 겉엔 좀 낡긴 했네. 어떨지 졸라 궁금하네. 오, 숙소 좋다. 꽤 좋은데? 숙소가? 오, 맘에 들어. 저기 바로 앞에 성산일출봉 보이고. 오, view 좋다. 오, 가성비 짱. 오. 아, 네, 불을 안 켰네. 그리고 화장실도 이 정도면 뭐 나름 괜춘? 괜춘.